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아, 내일 새벽 기도 때 오실 수 있는 잠을 잘 주무시고 오시라고 배려하기 위함입니다. 초점은 여러분 우리가 새벽에 맞추기를 원합니다. 또 이렇게 오늘도 날씨가 또 추워져 가지고 또 우리 성도분들이 저를 배려해 주셔가지고 또 차량 운행 한다 그랬는데 안 오셔도 된다고 걸어오신다 그랬는데 날씨가 추워져서 이제 토요일까지는 제가 모시러 하순에 차량 운행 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편안하게 오셔서 그렇게 기도하셨으면 좋겠고, 하여간 이번 주만큼은 우리의 모든 최고의 우선순위를 새벽 기도에 맞춰가지고 기도하는데 전심을 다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조금은 제가 함축적으로 간단하게 그렇게 설교를 하고 빨리 돌아가서 잘 주무시고 내일 새벽에 맑은 정신으로 건강한 몸으로 사모하는 마음으로 다시 새벽에 뵙기를 원합니다. 자, 여호수아 십 장 어떤 내용이냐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명성을 듣고 기브온 거민들이 화친 전략을 세웠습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속이고 그들이 살아남는 종이 되는 선택을 했던 것입니다. 나머지 이 원주민들은 전부 다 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동맹과 군사력을 모으고 있었는데 이 기브온 사람들이 갑자기 그냥 위장을 해가지고 저 먼 데서 온 사람처럼 위장을 해가지고 그렇게 이스라엘을 속여서 이제 그들의 종이 되는 그러한 조약을 체결하게 된 것입니다. 자, 그 이후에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바로 십 장이 그 이후에 벌어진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 기브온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었다고 하니까 이들이 정말로 약소할 것이다 생각하기 쉬운데 그렇지 아니했습니다. 여러분, 기브온은 상당히 크고 중요한 도시였습니다. 그리고 왕 같은 존재가 다스리는 세력도 있었고, 여러분 여리고성 다음에 아이성을 점령했는데 아이성은 작은 성읍이라 그랬는데 이 아이성보다도 더 큰 성읍이었습니다. 그리고 기브온 사람들은 모두 용맹스러운 전사들이었습니다. 이렇게 이 가나안 원주민들 중에서 적지 않은 세력을 가졌던 기브온 사람들이 연합군과 함께 힘을 모아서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것이 아니라 싸우는 것을 포기하고 평화 조약을 맺는 방법을 취해버리게 되자 이 가나안 원주민들이 깜짝 놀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여러 민족과 부족들이 있었는데 이 예루살렘을 통치했던 아도니세덱이 사람들을 전부 다 불러 모아 연합군을 형성하게 됩니다. 아니, 우리 가운데 이 기브온 사람들 세력도 크고 용맹스러움도 있고 성읍도 작은 편이 아닌데 이들이 우리와 힘을 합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에게 항복해버렸다고? 라고 하면서 어떠한 일종의 배신감과 두려움을 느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가운데 아도니세덱이 다른 가나안 왕들에게 이제 편지를 띄우고 함께 모여가지고 연합군을 형성하기로 결의를 합니다. 그러면서 사절에 보면은 연합군을 형성해서 누구와 싸우려고 하느냐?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기브온을 공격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 아도니세덱의 제안에 다섯 왕들이 찬성을 해서 그들의 군사를 전부 다 모아서 이제 기브온을 치기 위하여 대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때 기브온 사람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자기들이 이스라엘에게 죽임을 당할까 염려하여 먼 데서 온 사람들처럼 속여서 평화 조약을 맺어서 이제 그들은 조금 아 이제 살 수 있는 길이 열렸구나 이러한 마음을 갖게 되었는데, 갑자기 이 가나안 땅에 있던 다섯 왕들이 연합군을 형성해서 기브온 사람들을 공격하기 위해서 몰려왔던 것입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기브온 내 리더는 어떻게 하느냐? 여호수아에게 사람을 보냅니다. 우리, 우리가 평화 조약을 맺었고 당신들의 종이 되었으니까 종된 우리를 도와주소서. 지금 이 가나안 원주민들이 우리를 공격하기 위해서 전부 다 몰려왔나이다. 이렇게 어, 도움을 청했습니다. 칠 절에 보니까 여호수아가 어떻게 합니까?
모든 군사와 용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올라가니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호수아는 비록 속임을 당하여 평화 조약을 기브온 사람들과 맺었지만 이제는 그들과 잘 지내기로 조약을 맺었기 때문에 이 약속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브온 사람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여호수아도 이제 군대를 소집해서 그들을 돕기 위하여 올라갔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여호수아는 길갈에 있었는데 기브온이 있었던 곳으로 이제 이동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올라간다라는 그러한 표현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올라간다는 그러한 표현이 있는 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그 지역적으로 볼 때 높은 지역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낮은 곳에서 어떠한 가파른 언덕을 올라서 올라가야만 했던 것입니다. 거리적으로는 어느 정도 되었느냐? 여러분, 이 길갈에서 기브온까지는 약 사십 킬로미터 정도가 됩니다. 여러분, 마라톤 경주하는 것이 사십일 점 일구오 킬로미터잖아요. 이렇게 마라톤을 뛰는 거리하고 상당히 떨어져 있는 그러한 마라톤 거리와 비슷한 거리에 떨어져 있는 이 기브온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가파른 곳을 그렇게 올라갔습니다. 상당히 큰 에너지 소비가 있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올라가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가 없을 것이다. 지금 여호수아가 기브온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길갈에서 기브온으로 어때요? 험활한 지역을 올라가고 있는데 하나님이 응답하여 주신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와줄 것이다. 너를 당할 자가 없도록 내가 승리를 보장해 주노라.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구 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길갈에서 밤새도록 올라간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갑자기 그들에게 이른다는 표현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기브온이 이스라엘과 평화 조약을 맺었거든요. 이 가나안 원주민들의 입장에서 보면 기브온 사람들은 배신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과 싸울 엄두는 나지 않고 자기들을 배신했던 이 기브온을 응징하기 위하여 군사력을 전부 다 모아가지고 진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상황에 여호수아가 돕기 위하여 이 기브온 사람들의 요청을 받아들여서 군대를 동원해서 올라가고 있는데 기습 공격을 하기로 계획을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어때요? 도와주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공격을 받은 이 아도니세섹과 이 어, 가나안 연합군들은 도망하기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막 도망가니까 이스라엘은 그들을 추격하면서 그들을 이제 어, 죽이기를 시작합니다. 그런데 전쟁에서 기세를 잡은 이스라엘이 승리를 거두는 것 같았는데 이것이 하나님 행하신 도우심의 전부가 아니었어요. 여러분 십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무엇을 내리셨다고요? 큰 우박덩이를 내리신 거예요. 하나님은 전쟁에서 싸워서 이길 수 있는 능력과 환경을 허락하여 주셨을 뿐만 아니라 이제 기적적으로 하늘에서 큰 우박덩어리를 내려서 이 가나안 원주민들의 연합군을 파멸하는데 하나님께서 역사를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박에 맞아 죽은 사람이 이스라엘의 칼날의 공격을 받아 죽은 사람보다 훨씬 많았다고 성경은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십시오. 전쟁의 분위기가 어느 쪽으로 지금 기울어져 있습니까? 완전히 이스라엘 쪽에 기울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도우신다 그랬고, 그래서 전쟁을 하니까 이스라엘이 승기를 잡았고, 또 전쟁에서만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큰 우박, 이상 기후를 내리셔가지고 가나안 원주민들을 완전히 섬멸하시는데 큰 역할을 하나님께서 행하셨습니다. 이건 누가 보더라도 객관적으로 볼 때 이스라엘의 승리가 거의 확실해 보였습니다. 자, 이러한 순간에 여호수아가 어떻게 합니까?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시던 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이르되, 기도하는 거예요. 무슨 내용입니까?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 그리할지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전쟁의 분위기가 완전히 이스라엘 쪽에 승기가 있는데 여호수아는 여기에 만족한 것이 아니었어요. 하나님께 뭘 요청했습니까? 해와 달이 멈추어지기를 요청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확신해가지고 뭐라고 하는 것입니까? 태양아 멈춰라, 달아 멈춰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던 것입니다.
이 여호수아의 요청대로 하나님께서 전후무한 이적을 베풀어 주셨어요. 그래서 정말로 태양이 기브온 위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달도 아얄론 골짜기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밤이 되지 않으니까, 환한 빛이 비치니까 이스라엘이 무엇을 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나머지 가나안 연합군들을 추격해서 무찌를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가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도와주셨어요. 여러분, 지난 시간에 우리가 어떤 내용 살펴봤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브온 거민이 위장을 하며 먼 데서 온 그러한 민족인 것처럼 그렇게 이스라엘을 속였을 때 그때 하나님께 묻지 않았다 그랬어요. 범죄했어요. 그리고 기브온과 조약을 맺어가지고 그들을 죽이지 않으려고 했으니까 그 약속을 지켰어요. 이스라엘이 잘못 저질렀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이후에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보장하여 주셨고, 또 여호수아가 태양아 달아 머무르라고 했을 때에 이 놀라운 자연 법칙이 거스려지게 되는 이러한 응답을 허락하여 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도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다. 이것을 전무후무한 역사라고 하잖아요. 이러한 놀라운 전무후무하게 전쟁에서 태양과 달이 머무르게 되는 은혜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이제 가나안, 가나안 원주민들을 추격하여 그들을 섬멸할 수 있는 그러한 좋은 환경 속에서 더욱더 승리를 굳혀갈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러한 가운데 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십육 절 보니까 이제 다섯 왕들이 아도니세덱과 함께 되어 연합군을 형성했는데 지금 이스라엘 앞에서 패해서 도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왕들도 전부 다 도망합니다. 삼십육 개 줄행랑을 쳤습니다. 그들이 도망가서 어디에 숨었습니까? 막게다의 굴에 숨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연합군의 왕들이 막게다 굴에 숨었다는 것이 여호수아에게 이제 보고가 됩니다. 그때 여호수아는 어떻게 합니까? 그들이 돌 안에 있으니까, 아, 동굴 속에 있으니까 어떻게 하냐면 나오지 못하도록 큰 돌로 어때요? 막아버립니다. 그리고 그 굴이 그래도 이상이 있을지 모르니까 병사 일부를 남겨가지고 지키게 하고, 여호수아는 어떻게 하느냐? 도망하는 가나안 연합군의 패잔병들을 격추해서 섬멸하도록 지시를 내립니다. 그리고 그들을 완전히 섬멸한 다음에 다시 되돌아와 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다섯 왕들을 이제 나무에 달아 이제 죽이게 됩니다. 이십사 절에 보면 이제 목을 밟으로 밟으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적군의 왕을 목을 밟는 것은 경멸하는 것이고 승리하는 상징이었습니다. 이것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이런 가운데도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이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다시 한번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왕들이 전부 다 죽게 되죠. 어떻게 됩니까? 나무에 달아두었다가 해가 지니까 어때요? 시체를 내려 전부 다 굴 안에 넣고 이제 굴을 완전히 막아버립니다. 여러분, 해가 졌을 때 시체를 그렇게 어, 치워버린 것은 하나님의 율법의 온전한 순종을 의미했습니다. 그냥 승리의 상징물로서 그 왕들의 시체 여러 날 동안 달아두면 전시 효과는 좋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전시 효과를 선택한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하여 해가 지니까 율법에 기록된 대로 그들의 시체를 이제 매달았던 것을 끌어내리고 또 그들이 숨어 있었던 동굴 안에 그들의 시체를 집어넣고 다시 큰 돌로 막아가지고 어때요? 그들의 무덤으로 삼았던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그 이후에 있는 것도 보면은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섯 왕들과 연합군만 죽인 것으로 끝이 아니었습니다. 다른 나머지 지역들도 이스라엘이 공격해서 계속해서 승리를 거두게 되는 내용이 이제 사십삼 절까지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 성읍들 하나씩 하나씩 쟁취하고 승리하고 다시 이스라엘의 본 진영이 있었던 길갈로 돌아왔다는 내용이 오늘 십 장의 내용입니다. 자, 이러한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점 몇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교훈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확실히 도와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스스로가 어떻게 하셨습니까? 기브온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올라가고 있는 여호수아에게 승리를 보장하여 주셨습니다. 그 전에 이 기브온 거민들 하나님께 묻지 않고 그들의 외형적인 조건만 판단하고 평화 조약을 덜컥 맺어버렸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잘못 어떻게 하십니까? 그것을 꼭 기억해가지고 여기에 대해서 응징하고 심판하고 벌을 내리려고 하나님 그렇게 하시지 아니하셨습니다. 이스라엘과 조약을 맺었기 때문에 이 기브온 사람들이 도움을 청할 때 도움을 주기 위해서 찾아가는 여호수아를 하나님께서 도우신다고 친히 승리를 보장하여 주셨습니다. 승리로 보장해 주신 하나님, 그게 전부가 아니었잖아요. 어떠한 능력을 행하셨습니까? 큰 우박을 통해 가지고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맞아 죽는 자가 더 많을 정도로 하나님께서 위대한 일을 행하시는 승리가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그것뿐이 아니지요. 여호수아의 기도까지, 자연 법칙을 초월하는 여호수아의 기도까지 들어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이렇게 때로는 우리는 넘어지고 범죄하지만 그 이후에 하나님은 늘 그것을 가슴에 두고서 우리를 심판하고 우리를 괴롭게 하고 우리의 안 좋은 것들을 자꾸 끄집어내어 가지고 우리를 괴롭히는 그러한 쪼잔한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는 분이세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섬기는 멋지고 위대하신 하나님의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교훈입니다. 저는 오늘 두 번째 교훈 가운데 여호수아와 같이 믿음의 기도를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전쟁에서 지고 있어요. 그러면 간절히 기도할 거예요. 하나님, 지금 전쟁에서 우리가 거의 다 죽게 생겼습니다. 제발 좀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정말 죽을 힘을 다해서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간절히 하나님을 찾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호수아가 지금 태양아, 기브온 골짜기에 머물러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 그리할지어다. 이 명령을 내렸는데 이러한 기도가 절박한 상황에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미 승리의 추가 이스라엘에게 완전히 기울어진 상황이었어요. 아, 됐다. 우리가 이길 수 있다. 라고 하면서 어때요? 영적인 긴장의 끈을 여호수아는 어때요? 풀지 않았던 거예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길갈에서 기브온으로 올라가는 길이 올라가는 길이었어요. 그리고 사십 킬로미터예요. 밤에 기습 공격하기 갔잖아요. 그러면 얼마나 피곤했겠습니까? 이 피곤한 가운데 여호수아는 그래도 어떻게 합니까? 해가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했던 거예요. 여호수아의 의도는 무엇이었느냐? 확실한 기회가 왔을 때 승리하자, 이 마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여러분, 태양이 멈추고 달이 멈추는 거 얼마나 큰 일입니까? 얼마나 놀라운 이적입니까? 성경에서도 기적이 많이 있지만 이렇게 태양과 달이 멈췄던 것은 전무후무하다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는 아주 특별한 사건이었어요. 근데 이러한 특별한 사건이 언제 나타났느냐? 이스라엘이 기브온을 도울 때 나타났고, 또 이스라엘이 곤경에 몰렸을 때 간절히 기도했던 것이 아니라 승리가 확실한 상황에서도 여호수아는 더욱더 하나님의 도우심을 위하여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이 너무나 신기했어요. 저는 그러면서 여호수아의 신앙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요, 간사합니다. 조금만 불편하면 원망합니다. 불평합니다. 그러나 상황이 좋아지면 사람이 긴장이 풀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여호수아는 그렇지 않았어요. 승리의 기회가 있을 때 확실히 이길 수 있도록 어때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태양아, 달아, 머물러라. 하나님, 태양과 달을 멈추게 하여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확실하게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을 간구했던 거예요. 여기에 여호수아의 열심이 있습니다. 여기에 여호수아가 기회가 왔을 때 확실히 승리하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는 아름다운 모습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러한 여호수아와 같은 열정과 끊임없는 확실한 승리를 추구하는 그러한 믿음의 자세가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조금 잘 된다고 해서 긴장의 끈을 풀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농사가 조금 잘 된다고 해가지고 게으르다 보면은 농사가 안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교회가 조금 잘 된다고 한다고 우리가 조금 게을러지면 어때요? 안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는 여호수아에게 배웁니다. 무엇을 배웁니까? 여호수아는 확실한 승리를 위하여 끝까지 최선을 다했습니다. 기회가 왔을 때 그 기회를 완전히 살려가지고 확실한 승리를 얻기 위하여 노력을 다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여호수아를 통하여 배워야 될 아주 중요한 영적인 교훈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는 이 여호수아의 간구를 들어주셨다고 믿습니다. 아, 승리가 확실함에도 불구하고 보다 확실한 승리를 위하여 하나님, 태양과 달을 멈추어 주십시오. 이렇게 믿음으로 간구했구나. 그래, 내 원대로 내가 그렇게 응답해 주겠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이러한 아름다운 자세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뭔가 잘 됐을 때 아우, 이 정도면 되겠지. 기도를 게을리하고 말씀 있는 것을 게을리하고 일하는 것에 게을리하고 영적인 긴장감이 풀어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회가 있을 때, 물이 들어왔을 때 확실한 승리를 얻기 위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기 위하여 여호수아처럼 믿음으로 더욱더 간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교훈입니다. 여러분, 여호수아는 또 한 가지 실천적인 지혜가 있었습니다. 자, 믿음으로 태양과 달이 멈추는 것을 위하여 기도했습니다. 이것도 얼마나 훌륭합니까? 이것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자, 도망하는 이 연합군들의 왕을 추격합니다. 보고가 들어왔습니다. 다섯 왕들이 어떠한 동굴 속에 숨어 있습니다. 아, 그래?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여호수아는 군대를 거느리고 거기에 가가지고 그 동굴을 막아버립니다. 왜 안 죽였을까요? 그 안에 들어가다 보면 또 시간이 허비가 됩니다. 그러니까 왕을 죽이는 것은 어때요? 동굴에 가둬놓으면 꼼짝 못하니까 괜찮은 거예요. 그리고 소수의 병력만 남겨가지고 그 왕들이 숨어있는 동굴을 지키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빨리 시간을 지체하지 않고 어떻게 했습니까? 나머지 가나안 사람들을 전부 다 섬멸하기 위하여 뒤쫓게 했던 것입니다. 다 일한 것이 끝난 다음에 다시 돌아와 가지고 가나안 왕을 처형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여호수아의 지혜로운 일을 헤쳐나가는 방식이었습니다. 우선순위가 무엇이 중요했는지 분명히 알았던 지혜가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러한 자세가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하나님 어떠한 일을 먼저 해야 되는지, 뭐가 더 급하고 소중한 일인지 우선순위를 잘 정해서 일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십시오. 시간과 일을 더욱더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러한 지혜가 늘 내 삶 가운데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저와 여러분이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